그래, 맞아. 이번에 이 자식 주리를 틀어야 한다니까? 아무리 이 인간 가방, 양복 주머니 다 뒤져도 물적 증거가 하나도 없어. 아, 흥신소를 쓰기도 영 복잡하고. 그 사도바울 도령 있잖니? 되게 영험하다니까? 아니 글쎄 이 인간이 20대 여자가 있다는 걸 딱 알아맞추더라고. 어, 교회 여자는 아닌 것 같고 그의 지지배가 글쎄 동남쪽에 있다는데 동남아시아를 말하는 건지 아니 되게 헷갈려. 그래서 지금 대면 상담하러 가려고. 어, 필리핀 여자애는 아니야. 응. 아, 그래서 교회 끝나기가 무섭게 지금 조용히 지금 가고 있어. 어, 그래도 내가 권사인데 전보러 왔다가 알면 어떻게 되니? 내가.
어머, 권사님.
어머 어머 어머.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까 교회 성가대에서 성가 연습하신다고 하시더니 언제 일로 오셨어요?
사실 여기서 무당하시는 분이 워낙 유명해서 상담 좀 받아보려고 왔어요.
어머머머, 나도 사실 그것 때문에 온 건데.
권사님이 무당 점을 다 보시네요. <laughs>
우리 비밀로 해요. 요즘 그렇잖아도 그 자식이, 아니 우리 남편이 동남쪽에 있는 여자애하고 바람을 핀다고 이도령이 얘기해줬어요. 그래서 하도 어이가 없어서 대면 상담하려고 왔어요.
동남쪽이면 필리핀 여잔가?
모르죠. 제주도 여잔지 경상도 여잔지. 아무튼 오늘 내가 결단을 내려고요. 집사님은 여기 왜?
저도 남편이 외박을 자주 해서 의심스러웠는데 TV 프로 보니까 이 사도바울 도령이 너무 잘 맞춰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100%네. 외박이면 딱이지. 안 봐도 비디오. 내가 이 연놈들을 그냥. 자, 우리 같이 함께 갑시다.
예, 예, 지금 같이 가요. 네. 저기요. 어머, 집사님.